이 다시 일 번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두 그릇에 같은 양의 물이 들어있을 때 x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먼저 왼쪽에 보이시는 이 직육면체에서는 물이 삼각뿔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부피를 한번 구해보시면 밑면의 넓이를 먼저 가로가 팔, 세로가 육인 직각삼각형 넓이로 구하셔가지고 찾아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육 곱하기 팔 곱하기 이분의 일, 이것이 밑면의 넓이일 거고요. 거기다가 높이 삼, 그런데 삼각뿔의 형태이기 때문에 삼분의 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른쪽 직육면체 모양에는 물이 조금 다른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요, 밑변의 길이 보시면 가로 길이가 육, 세로 길이가 삼인 이 직각삼각형에서 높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이런 직육면체를 그렸을 때 그것의 반틈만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삼 곱하기 육 밑변, 밑면의 넓이를 구해주시고 그리고 높이 한 것의 반틈 이분의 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것의 두 개의 식이 서로 같다라고 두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여기는 이십사, 좌변은 이십사, 우변은 구 엑스라서 x값이 삼분의 팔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답은 삼분의 팔입니다.